모든 생명체는 물질과 에너지로 구성된다. 모든 고체는 흔히 화학물질이라고 하는 물질로 이루어졌다. 모든 물질은 원소라는 순수한 물질로 분해될 수 있다. 자연계에는 구십이 개의 원소가 알려져 있다. 이 중 스물다섯 개의 원소는 생명체에 필수적이다. 탄소, 수소, 산소, 질소, 유황과 인처럼 다량으로 필요한 원소들을 대량원소라 하며 소량으로 필요한 원소들을 미량원소라고 한다. 많은 미량원소들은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화학반응들이 신속히 일어나도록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원소들로 연결된 하나의 화합물을 만드는데 이를 분자라고 하며 이는 화합물의 가장 작은 단위이다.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분자들이 서로 상호작용하여 다른 분자를 만드는데 이 과정을 화학반응이라고 한다. 화학반응은 왼쪽의 반응물질과 오른쪽의 최종 생성물의 방정식으로 나타낸다. 생명체는 화학반응으로 움직이고 세포는 재구축되고 에너지의 조정과 생명활동이 가능하다. 생명체는 주로 물과 탄소를 포함하는 분자로 구성된다. 탄소를 기반으로 하는 대부분의 분자들은 탄소와 수소를 갖는 유기분자이다. 원자들은 결합하여 무한한 다양성을 갖춘 복잡한 분자들을 형성한다. 형성되는 분자의 유형은 그 분자가 포함하는 원소의 유형에 의해 결정된다. 화학결합은 세 가지로 나타난다. 첫째는 세포 내 대부분의 생체물질에서 이루어지는 공유결합이다. 이는 두 개의 원자들이 원자가 전자의 쌍을 공유할 때 형성된다. 메탄의 경우 전자들이 동등하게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결합을 비극성 공유결합이라 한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물의 결합은 전자들이 다른 원자핵보다 한 원자핵에 더 많이 끌려가 전기음성도를 나타내는 극성 공유결합도 있다. 둘째는 한 원자의 전기음성도가 너무 크면 원자가 다른 원자로부터 전자를 받는다. 그 결과 생기는 정반대의 전하를 띤 두 개의 원자들이 서로 끌어당겨 이온결합을 형성하는데 공유결합처럼 강하지는 않지만 매우 강한 인력에 의한 결합이다. 셋째는 두 개의 분자들이 극성 공유결합을 포함할 때 원자의 일부분은 작은 부분적 전하를 띈다. 이때 두 개의 분자상의 정반대의 전하들이 서로 끌어당겨 수소결합을 이룬다. 이 결합은 지퍼처럼 연결은 반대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생명 분자에서 중요한 작용을 한다. 이 결합은 특히 디엔에이 같은 거대 분자의 경우 수소결합의 수가 많아서 분자를 안정화시키는 데 크게 기여한다. 모든 생명과정은 용액에서 일어난다. 물 한 분자는 두 개의 수소 원자와 한 개의 산소 원자로 구성된다. 일 초당 물 한 개의 분자와 인접한 물 분자 사이의 수소결합이 오천억 번이나 형성되고 재형성된다. 이처럼 끊임없이 변하는 수소결합은 물 분자를 유동성 있게 한다. 또한 물은 많은 다른 분자들과 용이하게 수소결합을 하는데 이러한 성질을 부착이라고 하며 생물 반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용매는 용질을 용해시키는 화합물이다. 용액은 용매에 녹아있는 하나 또는 그 이상의 화합물로 되어 있다. 수용액은 물을 용매로 사용하는 용액이다. 물 분자는 각 이온을 개별적으로 에워싸서 이온들을 서로 분리시켜서 용해시킨다. 이를 전해질이라고 하며 생명체의 필수적인 활성 물질들을 구성하는 이온들이다. 지구상의 생명은 탄소를 생물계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서 이용한다. 탄소는 자신을 포함하여 다른 원자들과 네 개의 화학결합을 통해 무한히 다양한 형태와 기능을 나타낸다. 따라서 살아있는 세포는 더욱 복잡한 구조의 기본 골격으로 매우 복잡한 분자들을 합성하기 위해서 탄소를 이용한다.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는 네 가지 주요한 탄소 분자인 탄수화물, 지질, 단백질, 핵산으로 되어 있고 대부분 음식을 통해 이 분자들을 흡수한다. 탄수화물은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된다. 단당류는 가장 작은 탄수화물이다. 그 종류는 포도당, 갈락토오스와 과당이 있다. 단당류는 광합성에서 주요한 분자이고 세포가 포도당으로부터 에너지를 추출하면서 형성된다. 그리고 대표적인 이당류인 설탕이 있고, 다당류는 에너지 저장과 구조를 제공한다. 지질은 같은 양의 탄수화물 또는 단백질에 비해 두 배 이상의 에너지를 제공하는 에너지원이다. 지방산은 결합하여 트리글리세라이드와 인지질을 형성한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의 단위체들로 구성되고 한 개 또는 그 이상의 폴리펩타이드 사슬을 만든다. 그리고 효소는 생명활동을 위해 생화학 반응을 촉진하는 단백질이다. 아미노산은 단백질의 단위체이다. 단백질이 세포에서 합성될 때는 아미노산의 종류와 순서를 통대로 삼 차 구조로 접힌다. 핵산은 뉴클레오타이드의 중합체이다. 뉴클레오타이드의 오탄당은 디옥시리보오스와 리보오스로 나누어진다.